구독 눌러줄 거지? 노래학원 간 뒤로? 예전에 말씀하시는 거죠? 몇 년 전에 노래학원 갔었을 때. 근데 좀 아쉬운 게 음악학원에서 취미반은 좀, 좀 설렁설렁 하는 것 같아서 속상해. 아무래도 입시반에 좋은 선생님이 있고 취미반에는 무조건 나쁜 선생님이라는 건 아닌데 상대적으로 좀 더 진심이 아닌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선생님이 진짜 좀 별로였어요. 너무 최악인 선생님한테 배워가지고. 애초에 선생님이 저보다 늦게 와요. 제가 지각했는데 본인이 더 늦게 <laughs> 와요. 십 분 늦었는데 이십 분 늦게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선생님한테 메시지 보냈거든요. 선생님 죄송해요. 제가 좀 늦을 것 같아요 했는데 괜찮대. 자기도 아직 도착 안 했대. 그게 좀 몇 번 반복되고 나니까 그냥 말 안 하고 가요. 그럼 알아서 선생님 오셔. 나보다 더 늦는 사람 난 처음 봤어. 아니 나도 지각쟁이였지만 그 선생님은 나보다 더 지각쟁이여서 내가 지각을 했는데도 시간을 손해보는 게 없는 거예요. 지금 생각하면 웃겨. 그때는 그게 이상하다고 못 느꼈거든요. 그냥 되게 어 되게 나 같은 선생님이네? 하고 말았어요. 어차피 내가 뭐 크게 손해보는 거 아니라면 뭐 그 정도는 느낌이어가지고 별 신경 안 썼는데 아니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면서 곱씹으니까 좀 기분 나쁜 거예요. <laughs> 다니고 있을 때는 어, 뭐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중에 진짜 시간 좀 몇 달 지나고 나니까 곱씹을수록 기분이 나쁘네? 좀 내가 너무 호구 같은 거야. <laughs> 근데 일 년을 다녔고 선생님이 학원 세 번 옮기셔가지고 그걸 다 따라갔는데 심지어 우리 집에서 가까운 데로 갔었거든요? 근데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. 나중에 버스 두 번 갈아타고 갔어요. 아, 나는 버스라도 갈아타고 두 번 갈아타가지고 그래서 늦은 거라 치지만 선생님은 뭐냐고. <laughs> 진짜 의리로 갔단 말이야. 나의 첫 학원이고 첫 선생님이니까 이거는 내가 가야 된다. 이게 의리다 하면서 갔는데 당해버렸어. 나는 그 당시에 내가 호갱인지 몰랐어. 저 악보라는 걸 받아본 적이 없다니까요. 악보라는 걸 받아본 적이 없어서 저 그 연습장 있죠. 연습장 사가지고 제가 노래 들으면서 가사 하나하나 다 적어서 그 적는 것도 되게 오래 걸려요. 하나하나 다 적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뭐 바이브레이션 들어가는 부분, 뭐 끊어야 되는 부분, 숨 쉬는 부분 혼자 이렇게 다 체크해서 했어. 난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하는 줄 알았어. 진짜. 그래서 난 되게 열심히 해. 나 그때 막 방송에서 방송 켜놓고 가사 받아 적고 막 그랬잖아요. 이게 생각보다 가사를 옮겨 적는 게요, 엄청 오래 걸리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하나하나 다 적으면서 <laughs> 방송 시간에라도 일단 적어두고 아 이러면 이제 내일은 연습할 수 있겠지? 이렇게 되니까.
첫 단추를 잘못 끼웠는데 의리로 단추 끝까지 다 채우신 에렌님. 그니까요. 나 너무 순진했어 진짜. 아 근데 또 선생님이 노래를 잘하셨거든요? 그래서 선생님은 노래를 잘하니까 잘 가르칠 거야 라는 생각이 좀 기저에 깔려 있었던 것 같아요. 서울대생한테 감회받는 거 아니랬어요. 스스로 잘하는 거랑 남을 잘 가르치는 건 다른 거예요. 어, 아니 근데 약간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하거든요. 스스로 잘하는 거랑 남을 가르치는 건 다른 거긴 한데 제가 노래는 그래도 좀 잘하는 사람한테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자기 몸으로 소리를 어떻게 내는지 느껴본 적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남을 가르치지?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. 그렇지 않아요? 아니 소리도 낼 줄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지금 뭘, 뭘 가르치는 거야? <laughs> 그런 느낌? 공부 잘하는데 가르치는 거 잘 못하는 사람. 진짜 딱 그런 선생님한테 갔던 것 같아요. 그래도 그 일 년 다녔던 게 아주 헛되지만은 않았던 게 살짝 용기가 붙었었어. <laughs> 용기가 붙고 그다음부터는 혼자 연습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알려주신 게 있으니 그걸 한번 대입해서 해볼까? 이러면서 좀 했던 것 같아요. 거기 안에 되게 그런 게 들어가 있어요. 그 연습실 쓸 수 있는 비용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. 근데 그렇다고 저 연습실 안 쓸 건데 깎아주세요는 안 돼요. <laughs> 그런 건 불가능해요. 여러분이 피티 끊을 때 저 헬스장 안 쓰고 피티만 받을 건데 깎아주세요 안 되잖아요. 그런 거죠. 무조건 내야 돼요. 아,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게 있거든요? 여자는 여자 선생님한테 배우는 게 좋은 걸까요? 아니면은 남자든 여자든 상관이 없는 걸까요? 그냥 잘 가르치고 소리를 낼 줄 아는 그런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게 답일까? 아니면 여잔 여자? 남잔 남자? 이래야 되나? 이런 고민을 했었어요. 많은 케이스를 접해본 선생님이 제일 좋은 거 아닐까요? 아, 오, 오, 다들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. 많이 가르쳐본 선생님. 음, 맞는 것 같아. 잘 가르치는 분은 남성, 여성 신체적인 특징까지도 잘 알고 있더라고요. 아, 그렇구나. 이해했어요. 하, 이런 얘기 하다 보니까 나도 이제 노래학원 꼭 가야겠다. 미룰 만큼 미뤘으니. 그래, 조금만 부지런해져 보자. 저 진짜 정말 미룰 만큼 미뤘거든요. 여름에는 더워서, 봄에는 추워서. <laughs> 이제 추워서는 한번 써먹었으니까 더 쓰면 안 되겠죠? 음, 변명 컷하고 열심히 해야지. 맞아, 더 이상 미룰 핑계가 없어. 전 다음에 다닐 학원도 정해놨어요. 사실 정해놓기는 예전부터 정해놨는데 알아놨다는 그 학원으로 다녀볼 거거든요. 한 달 다녀보고 별로면 또 다른 학원 찾아야지. 나에겐 후보군이 세 개가 있었으니까.
내가 조금만 더 단단한 소리를 낼 수 있으면 좋겠어. 나의 목표는 그쪽이야. 조금만 더 단단한 소리.